안녕하세요, 리노라고 합니다. 그리고 한 사람 더 있는데, 이 사람은 누구냐면, 아니, 아니, 뭐만 찍고 있어.
누가 찍어야
이 사람은 누구게요?
어, 어, 이름 말하면 안 되나?
<laughs> 빨리 소개해.
리나. 아, 리나.
<laughs> 안 돼.
이, 이름 말하면 안 되지? 네 이름.
안 된다고.
아, 그래? 그러면 난 리나의 오빠라고 일단 해두죠.
<laughs> 나 오늘 먹방 해볼 거든요.
네.
이거.
아, 이제,
여러 겹 있는 거 이거 빵 먹어보고 싶었는데 이거 해볼 거고요. 그 다음에, 어머.
뭐하냐?
<laughs> 허니버터칩을 구했거든요. 이거 잠깐만 들어줄게요.
음. 아,
허니버터칩을, 안 돼.
네 얼굴 찍으면 돼?
아, 이미 어차피 공개했어.
중.
이걸 두 개를 받았고요. 그 다음에 또 어디 갔지? 여기 있네.
뭐, 내 거 어딨어?
새로 나온 거래요, 이게. 이것도 있어.
오.
다음에는 허니, 아, 허니 통통을 해볼 거예요.
허니 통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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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배도 통통통 내 배도 통통통 내 배도 통통.
자, 여기 허니버터칩이 있고요. <laughs> 아니, 조용히 해. 조용히. 자, 일단은 이 빵부터 먹방을 해볼게요. 자, 아, 오빠 먹어야지. 조용히 하고 있어. 자, 일단 이걸 벗겨줍니다. 어머, 어머, 이게 한 겹 한 겹 다 돼 있는 거예요. 이게 마지막이 하나로 돼 있는 거거든요. 잠시만요. 포크를 가져왔는데요. 이게 오빠 포크, 제 포크 가져왔어요. 이걸로 먹는 방법이 따로 있어요. 얘를 이렇게 껴가지고 이렇게 돌려서 좀, 어, 말해.
오,
돌려서 먹는 거래요.
신, 신세계다. 먹는 장면 찍어줘야지. 에이, 정말. 맛있냐?
음, 달고나 맛이 나요.
아이고, 달고나 맛이여라.
한번 먹어보세요.
어떻게 한다고?
얘를
이거.
한 겹에 끼워서 돌려서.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음, 달고나 맛이 나요.
됐다.
밖에 소리는 양해 부탁드릴게요.
음.
먹어줍니다.
일단 냄새가 좋네.
냄새는 치즈향이에요.
이 치즈 그거랑 비슷한데?
응, 먹어.
치즈케이크?
네. 어떠신가요? 달고나 맛이죠?
응? 약간, 약간 치즈 맛도 나면서 달고나 맛도 나는 것 같아.
야, 그쵸? 치즈 맛이 살짝 나면서 달고나 맛도 섞인 것 같아요. 이거 손으로 하는 거, 이건 손으로 꼭 해야 될 것 같은데. 안 띄어져서.
나는 너 몰래 먹방 찍은 적이 많다.
헐. 오빠 이름이 뭐였지? 그거 뭘로 돼 있지?
밖에서. 몰라, 아마도 평면으로 돼 있을 거야. 근데 오-
아, 음.
녹음을 안 해가지고.
음, 또 다른 맛이 됐네요.
진짜?
드셔보세요.
나도 먹을 거야.
치즈맛 맛나요, 이번에.
내가 먹은 거야, 그게. 뭐, 이거 잘 되네.
응.
음. 근데 우리 아무 말도 안 하고 있으니까 재미없다.
응. 음, 엄청 맛있어.
그때 저작권 부금을 딱 틀어주면은 너는 이걸 못 올리는 거야.
음, 올릴게.
아니야, 그 소리, 소리 안 나와. 저작권 때문에.
음, 알아.
빵!
하지마.
알았어.
이건 보류로 이따 먹기로 하고 허니버터칩 먹방을 해볼게요.
진심?
응. 자.